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2월 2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43,000달러, 이더리움 2,300달러 플러스 1%, 리플 마이너스, 솔라나 약간 상승, 체인링크가 플러스 7% 상승 좋습니다. 1월 FOMC에서 파울의장 매파적인 발언했지만 2월 1일 나온 애플 어닝, 비트하고 아마존 메타 어닝 서프라이즈에 코인도 따라 상승을 했고요. 2월 초까지는 미국 실적 좋게 나와서 버티는 모습 나올 듯한데 비트코인 4만 달러 아래 99일선 다시 터치하는 순간 알트코인은 하락폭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연준금리나 이번 FOMC에서 5월로 연기되었고 빅테크 실적도 잘 나와서 알트코인 수명도 한두 달 연기된 정도다 볼 수 있고요. 2019년 8월 금리 인하할 때도 두 달 전 6월부터 알트코인 하락 시작했고 당시 리플이나 이더리움은 저점까지 무너지면서 코인 투심 최악으로 치닫았습니다. 하지만 4월 코인 반감기가 이번에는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내려가더라도 급속도로 반등 오는 기대감도 존재를 하고요. 대신 알트코인은 변동성 크기 때문에 얼마나 떨어졌다 상승할지가 관건입니다. 저점을 잘 잡아야 된다는 거죠. 전 비트맥스 창업자 아서 헤이즈는 솔라나 바닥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마이너스 99% 폭락 온다고 트윗을 했습니다. 솔라나 13만원 횡보하는데 미국의 코인들 보통 피보나치 618, 786 구간에서 움직이다가 뒤도 안 돌아보고 쭉쭉 떨어지는 게 일반적이었죠. 이런 구간에서 개인들이 조금 싸졌다고 솔라나 가장 많이 매수를 합니다. FTX 작년 10월부터 회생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FTT코인 상승했지만 최근에는 회생할 방법 없다, 파산만이 유일한 길이다 분석 나오면서 장중에 마이너스 15% 폭락을 했습니다. FTT코인 하락 오면 솔라나 역시 FTX가 가장 많이 보유한 코인이기 때문에 영향받을 가능성이 존재를 하는 거죠. 아서 헤이즈는 비트코인도 35,000달러까지 조정 온다고 풋옵션 대량 구매해놓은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99일선 아래로 떨어지는 정석적인 방법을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비트코인 ETF 나스닥 상장 이후 14거래일 지났는데 계속해서 신규 자금들은 들어오고 있습니다. 테더코인 반에크 운용사의 투자 고문은 비트코인 1일 채굴량이 900개밖에 안 되는데 ETF 수요는 하루에 4,700개라고 하고요. ETF 출시 이후 그레이스케일 매도는 했지만 매도한 자금보다 들어온 자금이 더 많았습니다. 2월 1일에도 2억 달러 순유입되었고 ETF 상장 이후 14거래일 동안 총 순유입액은 14억 6천만 달러에 달하고요. 월가 자산운용사 트레이더들 관점에서는 비트코인 ETF가 고수익 고리스크 상품이긴 하지만 10년 넘게 검증되었고 일부 포트폴리오에 담아둘 수 있는 자산이 되었습니다. ETF 상장한 지 한 달도 안 되었기 때문에 약간 매수한 이후 지켜는 보겠지만 이후 계속 오르거나 호재 있으면 추가 매수할 가능성은 높아지고요. 나스닥의 비트코인 ETF 상장된 것은 기존의 코인 거래소들 동네 하천에 물 들어오다가 대형 댐에서 자금 유동성 들어오는 것과 마찬가지인 논리입니다. ETF 상장이 댐에 수문을 개방한 걸로 시장 적응 안 될까봐 여기 수문 한 개만 열고 있는 건데 모두 다 열리고 나면 물대포로 유동성이 엄청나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월가 매니저처럼 고학력의 신중한 투자 스타일들은 조심조심해서 투자하다가 한번 방향성 제도를 읽으면 2021년처럼 풀매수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레이스케일 매도량은 8,000개, 6,000개, 5,000개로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지만 코인 채굴자 매도량은 ETF 상장 이후 상당히 많습니다. 지난 38,000달러 하락에 이어서 이번 43,000달러 반등에도 매도는 지속되고 있고요. 대신 매도량은 고점 대비 하락을 했습니다. 연준 고금리 지속이 되면서 코인 거래소나 채굴업자 관련 회사들도 대출이자 부담이 높기 때문에 보유 코인 매도하는 입장이고요. 2019년 연준 금리 인하 전에도 매도량은 많았지만 2017년 반감기화 이후 가격 상승에도 매도는 증가했습니다. 이번 상승에 채굴자들 매도하는 것은 수익 실현보다는 고금리에 운영자금으로 쓸 현금 확보하는 게 메인 이유일 듯 하고요. ETF로 들어올 신규 자금 많을 건지 아니면 그레이스케일하고 코인 채굴자 매도가 많은 건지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는 단계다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하루 전 리플 회장 지갑 해킹되었었는데 바이낸스에서 해킹된 리플 빠르게 동결시켰다 리차드 새로운 CEO 트윗을 했고요. 1억 1천만 달러 상당 해킹이 되었는데 그 중에 바이낸스로 들어온 해킹 자금은 모두 동결했다고 합니다. 중경투 하루 전 영상에서 말한 대로 해킹 자금 코인 거래소들 잘 잡아내고 있죠. 바이낸스 창펑자오 미국 출국 금지된 상태고 비트코인 현물 ETF에게 코인 거래소는 공공의 적이 된 상태입니다. 한국 업비트만 alt 거래량 90%인 거지 대부분 코인 거래소 50% 거래량은 비트코인에서 오고요. 코인 거래소 불안해진다고 기존의 투자자들이 코인 투자 안 하진 않습니다. 거래소를 옮겨 다니는 거고 수수료 조금 더 비싸더라도 미국 주식 100년 역사 가진 안전한 거래소를 원하는 거죠. 코인 거래소가 2020년 전만 하더라도 각국 정부들 달러, 유로화, 위안화, 기축통화 위협한다에 견제당하는 논리였지만 이제는 블랙락, 피델리티 같은 대형 월가 금융사들 상대로 경쟁을 해야 되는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미국, 유럽 공무원들 상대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 상대들이죠. 당장에 블랙록이 바이낸스나 OK 거래소처럼 파이 큰 거래소들 문제 거는 리스크는 적겠지만 이후 얼마든지 제2의 FTX처럼 제재 나올 가능성도 존재를 합니다. 한국만 하더라도 업비트가 독점하고 있지만 삼성이나 키움증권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한다고 하면 업비트 내 비트코인 팔고 삼성 코인 ETF 구매할 투자자들 많죠. 대형 증권사 통해서 코인 투자를 하게 되면 안정성도 높고 10억 이상 자금만 들어가도 VIP 대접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벤트 있으면 1순위로 연락 주고 혜택 받을 가능성이 높죠. 업비트 빗썸에 10억 비트코인 투자한다고 해도 큰 혜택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혹시나 FTX처럼 거래소 문제 있는 거 아닐까 불안해질 가능성도 존재를 하는 거죠. 최근 업비트 거래량을 보면 비트코인 1600억, 수이 리플 1500억, 1300억, 그 이하에는 1000억 아래 거래량으로 거래량 상당히 낮습니다. 거래량 가장 낮은 코인들 보면 3억, 4억 수준으로 거의 거래가 없는 수준이다 볼 수 있고요. 비트코인 포함 잡코인들 가격 상승했지만 거래량은 현저히 작은 걸로 작년 비트코인 알트코인 바닥일 때보다 거래량은 더욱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비트코인 재반등시킨 애플, 아마존, 메타 어닝 발표가 됐고요. 애플은 주당순이익, 매출 모두 약간만 어닝 비트하면서 애프터장 마이너스 하락을 했지만 아마존이나 메타는 시장 예상보다 실적 너무나 잘 나오면서 플러스 8%, 플러스 13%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애플 실적을 보면 아이폰은 전년보다 플러스 6% 성장하면서 판매는 좋았지만 맥북이나 아이패드, 애플의 액세서리 분야는 모두 다 어닝 미스하면서 작년보다 큰 폭의 하락이 있었고요. 무엇보다 아이패드는 25% 전년보다 판매량 감소하면서 애플 주가 불안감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해서 계속해서 성장 잘하던 서비스 분야 역시 어닝 미스를 했고요. 이번 애플의 어닝 미스 가장 주요 원인은 중국 내 애플의 판매량 감소였습니다. 중국 매출 작년 4분기보다 12.9% 수익이 감소하면서 확실히 중국 경기가 안 좋은 것에 애플 영향이 있는 거고요. 거기에 중국이 직접 7나노 반도체로 화웨이 신제품 출시를 하니까 애플 아이폰 판매량은 중국 내 감소를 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 서프라이즈 나온 메타 보면 SNS 서비스에서 전년 대비 24% 큰 성장했고 운영자금이나 현금 흐름도 상당히 개선된 것을 알 수 있고요. 대규모 감원을 통해서 원가 절감 확실히 했기 때문에 주가도 빠른 상승을 한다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메타 따라서 애플도 VR 헤드셋 비전 프로 출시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메타 혼자 VR 시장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애플도 같이 메타버스 분야의 향후 성장 속도는 더욱 빨라진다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마존 실적도 서프라이즈 났습니다. 미국이나 글로벌 모두 다 실적 좋았고 성장 동력이라 할 수 있는 클라우드 AWS 분야도 전년 대비 13% 상승했고요. 무엇보다 미국 고금리 상황에서도 실업률 줄어들고 미국 소비 증가하니까 아마존 온라인 마켓 수요가 확실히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전 FOMC 파월 의장 발언 이후에 글로벌 경기 잘 보는 한국 이창용 총재 발언이 있었고요. 이번 FOMC에서 파월 의장 3월에 금리 인하 성급하다고 발언을 했고 주가 떨어지면서 시장금리가 올랐어야 되는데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오히려 떨어지면서 당분간 미국 금리의 변동성은 높아질 것이다, 불안감 지속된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국 기준금리 빠르게 인하 안 할 것이라는 발언으로 원달러 환율은 1328원 약간 하락을 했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